예외 없이 어쿠스틱 기타에 관한 정보로도 꽉 차 있는 기어타임스.
네, 비중의 열중갑을 지향하는 BUZZBEE TV 악기 버라이어티 기어타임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어쿠스틱, 어우, 이 웅장한 소리. 야, Epiphone의 제인 모델입니다.
풍성하네요, 정말. 그렇습니다.
제인 모델의 기타 이름이 제인이고요. Dave Navaro signature입니다.
네.
Dave Navaro 아시죠? 뭐 Red Hot Chili Peppers, Nine Inch Nails 뭐 이렇게 했는 아주
네.
좀 hard한 나발로, 예.
그 나발로 드시는 분, 네.
<laughs> 소주도 나발로 드신다 그래가지고, 예.
네, 나바로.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마마로스 스펙으로 이제 나왔는데요. 야, 이거 참 inlay나 이런 게 아름답네요.
네, 멋있습니다.
예, 새까맣고 색깔은 이거 한 종류 겁니다 아마. 예, 야, 좋고 이제 그 픽업 자랑을 막 계속 해놨는데요.
네. Epiphone의 소닉.
예, Shadow Nanoflex.
네.
예, Shadow Nanoflex Sonic. 아, 그렇군요.
여기 보시면은요, 튜너 기능 딱 탑재돼 있어서요. 튜너가 굉장히 아주 그냥, 네, 불이 이렇게 짱짱짱 들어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아우, 너무 조그맣던데. 아우, 여기 들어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네, 쬐까네요.
예. 예.
약간 좀 느낌이. 네, 이렇게 튜닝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나노인가 보다.
네.
예.
<laughs> 보이는 게 나노야.
<laughs> 예.
네, 그리고 다이나믹 여기 볼륨 조절하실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two band equalizer 달려 있고, 네,
phase가 달려 있군요. 위상 변환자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phase
변환하면, 아,
공연장에 맞는 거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운드 한번 들어볼게요.
예, 스트로크 사운드부터. 예, 똑같은 스트로크 사운드를 이제 기타 통만 가지고 이제 AER 앰프를 제거하고 기타만 가지고 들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우, 지금 저 바로 옆에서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앰프 사운드나 그냥 통기타 사운드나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웅장하고 힘이 넘치네요.
네, 좋습니다.
아, 힘이 넘쳐서 좋네요. 자, 이거 믹스 타입으로 치기에도 편하신가 봐요.
네, 굉장히 연주감이 좋으네요.
아, 이제 thumb pick를 끼고 뭔가
네,
어우, 아, 이 풍성해서 좋다.
네, 다 잘 들어가네요.
예.
전반적으로 사운드가 생각보다 가볍습니다.
예, 좀, 예, 찰랑찰랑한 게, 예, 예.
굉장히 무겁게 생겼는데, 네, 좀 라이트한 맛이 있어요.
어우, 저는 이런 사운드 솔직히 좋아합니다. <laughs> 야, 마마로스의 이제 뭐 아주 깔끔한 이걸 body를 뭐라 그러죠?
네.
점보인데 cutaway jumbo라 그러나? 뭐라?
아니, 이건 dreadnought, 네, 그냥 dreadnought의 single cutaway죠.
Dreadnought에다가 single cutaway지. 예, 오케이, 오케이. 야, 머리 그 헤드가 Epiphone이 딴 거보다 좀 커 보이는데 이거는 body가 커서 그런지 중심이 맞아 보여요. 넉넉해. 근데 좀 몸집이 작은 우리 여성 뭐 초등학생 분들은 좀 치기 힘들겠네요. 굉장히 기타가 웅장하게 큽니다. 좋다. 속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이야, 가격이 60만 원대입니다. 60만 원 초반대인데 이 정도면 뭐 락밴드 하시는 분들 이거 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요새 작업이 많은 관계로 인우 씨가 술을 거의 못 드셔가지고 아주 명쾌한 연주를 해주시는군요. 네. <laughs>
작업이 잠이 모자라가지고.
잠이 모자라가지고 잠은 한 4시간씩 자고 술은 못 먹고 하니까 이걸 이렇게 평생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사운드 다 잘 들어보셨고요.
예, 어떻습니까? 연주감 같은 거는.
네, 연주감 굉장히 편안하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등치 이게 크고 좀 부담스럽게 생겼는데 연주감도 편안하고 사운드도 예뻐요.
그리고 이 EQ가 뭐가 되게 뭐가 잘 돼요.
네.
뭐가 또 콱콱 먹고요.
자, 좀 빼볼까요?
예.
확실히 덜 부담스러운 사운드로 바뀌었죠?
예. 예.
Phase 좀 넣고 treble 좀 빼면
Phase 놓고 좀 맹갈맹갈하게. 아,
그러면 또 풍성한 사운드도,
예. 어우.
그러니까
은근히 범용성도 있고요.
이게 하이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많아서
예. 아.
덩치에 어울리는 또 풍성한 소리도.
예. 예. 마치 일렉트릭 기타 바뀌듯이 톤이 팍팍 바뀌네요. 어우. 그 통기타에다가 distortion을 연결하고 뭐 헤비메탈 연주해 보는 것까지 시연을 해볼 필요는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아무리 범용성이 있다고 한들.
그거 물어보시는 분 있는데 왜 통기타에는 distortion 끼면 안 되나요? 물어보시는데 먹는데 예, 하지 마시죠.
네, 먹습니다. 먹는데요. 다 하울링 때문에 문제죠.
뭐 웬간하면.
네. 왜 그러려고 통기타를.
<laughs> 그냥 일렉트릭 기타로 쓰세요. <laughs> 야, 이거 너트도 본 너트를 가공해서 집어넣군요. 아주 고급품입니다. 자, 그러면 또 오늘도 인우 씨가 연주한 김에 한 줄 평과 해장국점을 주시도록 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거를 쳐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굉장히 이제 덩치 크고 좀 부담스럽게 생긴 그런 느낌이 좀 있는데 생각보다 사운드가 굉장히 여리고, 네, 포덜포덜하고 예쁘고 사운드만 들어서는 이런 강력한 외관이 잘 떠오르지 않는 그런 사운드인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안정적이죠? 예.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내유 외강.
어허.
네.
그러네요.
네, 내유 외강. 근데 그게 사실 이게 사운드가 굉장히 막 어떤 거친 이런 느낌을 그대로 뽑아내는 그것도 좋지만, 만약 사운드가 이렇게 부드럽다고 했을 때 여기서 기대할 수 있는 퀄리티 이하여서 부드러운 게 아니고, 네, 그만큼 기타 사운드 퀄리티가 잘 나와 있고, 네, 디자인만 좀 이렇게 강력하게 나와 있는 거니까 그런 뭐 부드러운 어쿠스틱 사운드 생각하시는 분들도 얼마든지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세 그릇 드리겠습니다.
해장국 세 그릇 드리고요. 저는 제 생각에는 완전히 외관 쪽으로만 했을 때 지금 좀 이거보다 좀 슬림하게 만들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조금 더 이게 접근성이 더 좋게. 이게 좀 너무 크거든요, 지금. 그래서 좀 슬림하게 만들었으면 전 연령대에서 Dave Navarro를 다 좋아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네요. 아, 다이어트가 필요한 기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좋네요.
예. 그리고 저도 소주 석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조금만 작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너무 아메리칸 지향성이고 좀 미국 같네요.
네, 외관과 사운드의 갭이 좀 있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막 inlay도 예쁜데 좀 메탈스러우면서도 예뻤어요. 그래서 괜찮았는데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약간의 한 1점 몇 퍼센트 아쉬움이 남는 기타지만 어쨌든 외유내강이란 말과 적합하게 아주 사운드면서 양질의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네.
오늘 보신 기어는 내유외강, 내유외강, 내유외강.
외유내강 아니죠? 내유외강이죠? 네.
아, 외유내강이면 그거 살벌한 거군요.
<laughs>
<laughs> Epiphone의 어쿠스틱기타 Dave Navaro 시그니처 제인 보셨고요.
외유내강 찾았습니다. 오렌지 앰프.
오렌지 앰프 맞아. 아, 저기 쫙 있네요.
네.
자, 외유내강은 오렌지 앰프, 내유외강은 제인. 네, Dave Navarro의 제인 모델 봤고요.
네.
다음번에도 어쿠스틱 기타 시리즈 계속되니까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웨이.